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꾸기입니다. 흔히 걱정의 반 이상이 돈 걱정이라고들 하죠. 돈이라는 건 참 사람을 행복하게도 하고 슬프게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재물에 관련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왼쪽부터 아이스크림, 핫케이크, 토스트, 브리또고요. 원래 이름은 젤라또, 팬케이크, 파니니, 브리또입니다. 두 가지 중 어느 것이라도 괜찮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면 되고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도 삼 초 뒤에 시작할게요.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스크림 젤라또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은 나무의 형태에 가장 가까우신 분인 것 같아요. 온화하고 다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변덕이 심하거나 돌려 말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분은 한 가지 일로 대성할 수 있는 운세예요. 다시 말해서 무언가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거나 아니면 하나만 쭉 파서 점점점 위로 올라가고 그만큼의 보상과 성공을 받게 되지만, 질문자님이 잘한 일도 그렇게 옆에서 너 대단하다, 잘했다 해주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근데 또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지적이 들어오고 사람들의 눈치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를 욕하든가 말든가 그냥 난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성격상. 어, 그렇게까지 큰 욕심은 없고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자세히 살펴보면 자신의 취향이 굉장히 확실한 경우가 많고요. 내가 하고 싶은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유도하시는 게 있어요. 이 정갈 카드를 보면 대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돼 이렇게 고집 부리기보다는 맞춰주는 척 하면서 자신의 쪽으로 끌고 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자기 원하는 대로 하고 싶었던 사람보다 질문자님이 조금씩 조금씩 얻어가는 게 더 많은 그런 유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 구름 카드를 자세히 보시면 한쪽에는 해가 비쳐서 노을이 지고 있고 다른 쪽에는 천둥, 번개가 치고 있어요. 이 경우에 인생에 바람이 잦다, 우여곡절이 있다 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바람을 잘 탔을 때는 앞으로 쑥쑥 나갈 수 있지만 어떤 바람은 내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질문자님을 자꾸만 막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자님은 다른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보느냐 또는 평가, 평판에 따라서 돈벌이가 좌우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은 크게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날 좋게 봐주는 사람이 있었던 덕분에 잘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내가 되게 열심히 했는데도 그냥 누군가의 호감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좌절되는 경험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질문자님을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그만큼 뒷얘기도 좀 돌게 되고 질문자님의 행동과 말에 대해서 뒤에서 아, 쟤는 좀 이런 것 같다, 저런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조금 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무시하기가 쉽지 않고 자꾸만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질문자님의 성격을 조금 보면 그냥 나는 다른 사람한테 기대도 안 하고 싶고 그만큼 나도 다른 사람한테 뭔가 책임지는 상황에 놓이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나서도 또는 자녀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나서도 뭔가 경제적인 상황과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사회생활을 하고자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카드에서 말하는 돈 많이 벌기 위한 방법을 보면 옆에 사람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누군가를 관리하는 일이거나 또는 계획이나 설계, 특히 직접 현장에 나서는 것보다는 행정과 관련된 일이 좋습니다. 왜냐면 질문자님은 뭔가 사람들이 날 필요로 할 때와 필요로 하지 않는 타이밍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누가 삐졌다, 화났다 그러면 그런 것들 바로바로 알아채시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람들이랑 잘 섞이는 특성이 있고 타인에게 부담 주지 않는 사람이에요. 가볍게 그러면서도 영리하게 분위기 맞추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건 취향과 관련된 문제인데 글쓰기에 관련된 일이나 잔머리 쓰고 요령으로 하시는 일도 좋아요. 요 로즈, 장미가 붉은색이잖아요. 이분들은 일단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아요. 그걸 가두고 혼자 있을수록 너무 답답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표현하는 것도 좋지만 글로, 음악이나 그림으로 표현하셔도 좋고 어떤 한 가지 일에 푹 빠져서 하시는 일을 할수록 좋습니다. 다만 질문자님의 신체 중에서 눈과 관련된 부분이 다소 예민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취미로는 괜찮지만 일을 본격적으로 하실 때 시각적으로 색이나 모양을 분류하는 일이나 또는 작고 세세한 것들을 체크하고 정확히 봐야 하는 일, 또는 사람의 표정, 화난 표정, 슬픈 표정, 기뻐하는 표정을 자주 마주하는 일을 하실수록 잘 하시더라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하면 여러 가지 일보다는 한 가지 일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사람을 다루는 일, 계획이나 설계, 행정적인 일이 재물운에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카드 이어서 볼게요. 두 번째 핫케이크, 팬케이크 카드 리딩할게요. 어, 우선 질문자님의 경우는 토지, 땅과 가까운 타입으로 보이는데요. 뭔가 확실한 거 좋아하시고 신용도 있는 편이지만 생각이 너무 많고 의심 또한 많아질 수 있는 분입니다. 생각이 많으니까 이건 이래서 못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런 고민들만 하다가 결국에는 시작도 못하는 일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질문자님은 큰 돈을 얻는 일과 명예를 얻는 일 두 가지 중에서 명예를 얻는 쪽이 더 빠르고 수월하다고 보이는데요. 특히 요 양 카드를 보면 옛날처럼 관직을 얻고 지위를 얻는 그런 명예라기보다는 한 사람이라도 내 이름을 더 알고 있는 질문자님 같은 사람이라면 뭔가 맡기고 진행할 수 있겠다 이런 쪽의 신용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을 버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노동을 하거나 횡재를 하거나 세 번째로 편법으로 돈을 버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약간은 정당치 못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자 하는 게 질문자님 같은 성격은 아, 좀 찝찝하다, 떳떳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질문자님 스스로도 어떤 정해진 선이 있어서 아무리 궁해도 내가 이런 일까지는 못하겠다, 또는 내 몸을 갈아서 하는 일, 남들이 꺼리고 어렵고 위험한 일까지는 못하겠다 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질문자님 주변 사람들도 질문자님이 조금만 횡재? 약간 운 좋게 뭔가 잘 됐다 그러면 자꾸만 걸고 넘어지고 그게 너 노력으로 된 거냐 이런 식으로 좀 뭔가 경계하는? 안 좋게 보는 사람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자님 돈 관리하는 측면을 봤을 때 당장 내가 버는 거 다 쓰기보다는 나중을 대비하시는 느낌이 좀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은 쉬고 돈 쓰고 노는 게 그렇게 마음이 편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만나실 때는 질문자님이 관심 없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질문자님의 얼굴은 미소 짓고 있지만 관심 없어 한다는 게 다 티가 나고요. 본인도 그걸 숨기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질문자님 성격이 사람 자체는 되게 살갑고 따뜻하고 다정한 편인데 불편한 사람을 멀리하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근데 누굴 싫어하더라도 뒤에서 욕하거나 또는 뭔가 언급하는 것 자체가 약간 시간 아깝다는 느낌? 그 시간에 더 중요한 일을 하면 했지 굳이 싫어하는 사람 이야기하려고 시간 쓰지 않죠. 그래도 뭔가 자기만의 영역, 내가 해야 하는 것과 지금 당장은 별 필요 없는 일들을 잘 구분하시기 때문에 누군가가 날 믿고 뭔가를 맡겨주면 그냥 불평 없이 묵묵히 잘 하시는 편이고 어느 정도 그만한 결과도 만들어내시는 분입니다. 근데 요 린덴 카드를 보시면 손으로 막 덩굴을 잡아당기고 있죠. 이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나는 되게 열심히 살고 잘 하는데 주변에서 막 발목을 잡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환경이 받쳐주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정말 가까운 가족, 친구들이 뭐만 하려고 하면 자꾸 찬물을 끼얹거든요. 제가 나를 응원해 주는 건가 아니면 안 되길 바라는 건가 싶을 정도로 아, 주변에서 응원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쓸데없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 어쩌다가 저 사람 좀 잘 만나 싶으면 약간 성격이 이상하거든요. 이기적이거나 받는 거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자꾸만 질문자님 옆에 다가오게 됩니다. 근데 돈 많이 벌려면 사람들의 욕구와 관련된 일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금, 사치품과 관련된 일, 또는 먹고 놀고 즐기는 요식업 또는 호텔이나 여행과 관련된 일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분들 의외로 기운이 세거든요. 이게 말싸움을 잘하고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상대해볼 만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무시하는 게 더 나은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별이 일단 가능하시고요. 처음에는 뭔가 사람들한테 마음 열기 힘든데 억지로라도 내가 누군가를 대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자신의 위치에서 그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을 만큼은 보호를 하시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건 취향에 관한 문제지만 뭔가를 희생하거나 가르치는 쪽의 일도 좋아요. 나 자신의 체면과 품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체면을 지켜주는 일, 내가 가진 것들을 조금이라도 나눠줄 수 있는 일을 하시면 좋습니다. 뭔가 장사하고 싶으시면 대도시보다는 그래도 좀 한적한 외곽 지역에서 하시면 더 좋다고 해요. 다만 뒤에서 말 옮기는 사람, 불만 많은 사람 다 괜찮거든요. 근데 말씀 잘하시는 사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뭔가 설득력 있다, 말을 잘한다 하시는 분은 자기가 받을 것만 생각하시는 분이거든요. 질문자님에게 오히려 좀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은 말은 좀 서툴지언정 행동이 진실된 사람일 거니까요. 과묵한 사람을 믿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혼이신 분들 중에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이 있으시다면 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이게 질문자님 혼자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추후에 자녀에게도 내려오는 운이 있거든요. 내 자녀나 가족들에게도 나눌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식구들이 조금씩 생길수록 다 같이 잘 될 수 있는 측면이 좀 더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세 번째 파니니 토스트 카드 해석할게요. 어, 질문자님은 여기 두 번째 카드 묶음에서 오른쪽에 있는 두 장의 불 카드를 보시면 되는데요. 불과 가까운 속성이라고 해서 이분들은 감각이 예민하고 뭔가 직진하려고 하는 특성이 있지만 사소한 것에 자주 놀라거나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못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든 주어지면 쓱쓱 편하게 시작할 순 있는데 뭔가 한 가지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머릿속이 시끄럽거나 복잡한 경우가 생기면 본능적으로 조용하고 사람 없는 곳을 찾게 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튼 질문자님의 금전에 대한 운세는 오랫동안 버텨서 한 번에 터지는 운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초반에는 열심히 일해도 뭐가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돈을 벌더라도 조금씩 들어오는 돈만 있고 큰 기회가 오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어쩔 때는 내가 열심히 일해봤자 결국에는 남 좋은 일들만 해주는 것 같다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내가 뭔가를 해서 주변 사람들이 좋아한다, 의외의 이득을 얻는다 그러면 이거 자체가 질문자님의 운세가 트이는 일종의 신호거든요. 정작 내 건 비싼 거 못 사는데 남들한테는 돈 써야 되는 순간도 오겠지만 크게 쌓이고 쌓여서 크게 돌아오는 운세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질문자님의 성격 특성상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고 내가 어떤 인생을 앞으로 꾸려나가야 한다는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나도 정말 철없게 나 재밌는 것만 하고 싶고 여행 다니면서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그러면서도 자기 절제가 탁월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큰 이유가 없더라도 그냥 좀 안 될 것 같다, 위험하다 생각되는 일이면 시도 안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요 반딧불 카드를 보면 사람들이 질문자님의 존재 자체, 어떤 질문자님의 외모라든가 성격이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질문자님이 갖고 있는 능력, 말과 행동 같은 것들을 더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질문자님도 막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다는 욕심이 없다는 건 아닌데 나도 잘 살고 주변 사람들도 잘 먹고 잘 살면 좋거든요. 그리고 요 로즈마리 카드에 가장 크게 그려져 있는 게 손이에요. 손은 편리한 도구이자 신체의 한 부분인데 요 카드와 부엉이, 사자 카드로 봤을 때는 질문자님이 이것저것 잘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것 같은데 무언가 자신에 대한 확신이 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잘 못하면 어떡하지? 심지어 질문자님이 해봤던 일도 자꾸 걱정하고 내가 실수한 것들, 나의 단점은 너무나도 잘 아시면서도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손에 잘 보시면 반지가 끼워져 있는데 반지가 있다는 건 무언가를 얻으려고 노력하지만 최대한 내 체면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하겠다는 거거든요. 따라서 조금만 사람들이 안 좋게 보거나 약간 너무 절박해 보인다, 보기에 좀 그렇다 그러면 더 할 수 있는데도 그냥 중간에 손을 놔버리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되게 영리하고 하다가 잘 안 되면 다른 방법 써서 수습하는 것도 잘 하시거든요. 근데 무언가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일들만 하시려고 하는 느낌도 듭니다. 주변에서도 질문자님한테 넌 욕심부리면 안 돼, 너 오버하지 마 이런 것도 아닌데 그냥 질문자님 스스로가 영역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자님은 성향적으로는 획일적이고 규칙적인 일들 하시면 좋고요. 그 안에 승부욕을 조금 자극하는 일이 좋거든요. 약간의 경쟁이 있으면 의외로 잘하실 거예요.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일, 뭔가를 대신해주거나 대행, 중개에 관련된 일도 좋습니다. 다만 먹는 것에 관련된 일은 본업으로 하면 많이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그냥 내가 취미로 미식을 즐기는 정도가 좋습니다. 결정은 질문자님이 하시는 거겠지만 질문자님은 뭔가 내가 만족할 만큼 벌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 일단 쌓아두면 밖으로 나갈 일은 많지 않다. 사람들이 날 좋아해주고 관심 가져주게 될 거고 당연히 그건 질문자님에게도 좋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가지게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네 번째 카드 리딩할게요. 네 번째 브리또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요 두 번째 묶음의 세 번째 카드를 보시면 질문자님의 성향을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요 땅 속에 있는 뱀 카드를 뽑은 분들은 일관되거나 무언가를 관리하는 일을 잘하시지만 그에 반해 포기가 빠르거나 지나친 동정심이 있어서 약간은 조심해야 합니다. 은근히 질문자님 사소하게 누가 베푸는 거, 작은 호의에도 감동받으시고요. 뭔가 내가 받았다 예상치 못하게 기쁨을 얻으면 또 보답해주고 싶어 하시거든요. 요 고래 카드를 보시면 겉으로 보이는 체면보다는 무조건 돈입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돈을 긁어 모을 운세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머릿속으로 계산해보고 나한테 크게 도움되지 않을 것 같으면 금방 포기하기도 하고 나에게 이득되는 일만 나서서 하셔도 되거든요. 누가 질문자님 욕하거나 서운하다고 해도 일단 금전이 엮이는 순간 질문자님이 못하는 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뭔가 사람이 냉정하다, 현실적이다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약간 선 긋는 거라기보다는 낯가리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질문자님은 나랑 비슷한 사람 말고 약간 왈가닥 타입? 잘 엉겨붙고 애교 있는 사람이랑 있을 때 조금 귀찮지만 그래도 대하기 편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요 horsetail 카드를 보시면 다른 허브 카드와는 달리 자라있는 모양이 균일하면서도 저 뒤까지 끝까지 뻗어 있거든요. 비교적 예전부터 일관된 흐름을 이어왔음을 말하는 카드예요. 이 경우에 질문자님의 성장 과정에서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거나 앞으로 향후에도 가족 간의 연이 좀 질기게 이어져 있는, 금전적으로도 여러모로 도움을 받게 되기도 하지만 내가 쓰게 되는 돈도 좀 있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질문자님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보면 뭔가 사건을 중심으로 어떻게 됐고 원리가 무엇이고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보고 느꼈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더 좋아하시거든요. 예를 들어 같은 장면을 봐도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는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니면 과거에 내가 저렇게 행동했었나? 이런 좀 감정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걸 더 좋아해요. 그리고 뭔가 한 가지 일을 되게 잘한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깊게 파지 않으면서도 두루두루 하면서 돈을 벌게 되실 건데요. 대신에 계속 계속 배워야 하는 일을 하실 겁니다. 음, 예를 들어 관찰하고 요즘 사람들 뭐 좋아하는지 알아야 되고, 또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의 표정 살펴야 되고, 그런 귀찮은 것들이 자꾸만 따라 붙기는 해요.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 눈치 아예 안 보고 돈을 벌 순 없고 어쩌면 질문자님만의 신뢰, 신용이 중요한 일을 하게 되실 겁니다. 계약과 관련된 일, 금융 또는 자영업, 내가 직접 현장에서 해야 되는 일이 좋은데요. 계획하는 일보다는 현장에서 실행하는 쪽의 일이 좋아요. 편안히 계실 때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더 버실 수 있어요. 한 가지 일만 오랫동안 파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배워두시면 분명히 금전적인 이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만 질문자님과 다른 성별의 사람과 동업을 하시거나 또는 동료로서 옆에 두실 때 조금 답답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질문자님과 엮이게 되는 이성의 사람 중에서 이랬다 저랬다 뭐가 확실하지 않고 애매한 사람이 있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는, 걱정하는 부분을 질문자님이 맡아서 해주셔야 됩니다. 조금 번거로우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계속 옆에 둬야 하는 사람이라면 질문자님 쪽에서 조금 더 나서는 쪽으로 행동하시는 게 두 분의 관계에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정리해보자면 체면보다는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돈 되는 것은 무엇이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운세입니다. 따라서 한 가지 일이 아닌 여러 가지를 두루두루 배워둘수록 좋고요. 특히 질문자님을 신뢰할 수 있는 쪽의 일이 좋습니다. 계획하고 구상하는 것이 포함되더라도 현장에 직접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이 좋아요. 또한 부모님의 영향을 좀 받게 될 것이다. 또는 지금 질문자님의 성향이나 어떤 가치관이 결국에는 부모님이 생각하시는 것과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왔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가치관을 두고 도전하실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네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해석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